안녕하세요. 오늘도 시골 여행을 나왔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클릭 부탁드립니다. 어, 시골 여행을 나왔다가 좀 특별한 시골집을 발견했어요. 시골집 자체도 풍경하지만, 아니, 시골집 자체도 특이하지만은 이 주변 풍경이 좀 재밌어요. 재밌다기보다도 좀 예뻐요. 한번 먼저 이 집도 보고 이 주변 풍경도 볼게요. 이 집이 보니까 규모는 커요. 이분네 다 땅인가 봐요, 여기 다. 근데 여기가 왜 좋으냐면은 이것 때문에. 햇빛 방향이라서 조금 영상에 한계가 있는데 이거 다 저수지에 좀 비교적 맑은 저수지. 커요, 저수지가. 막 보니까 저 오리도 놀고 있네, 오리. 오, 저 오리 가족들 봐. 저기에는 미운 오리 새끼가 있으려나? 어디 보자. 미운 오리 새끼 찾기란 정말 힘들죠. 음, 이런 식으로 오리도 놀고 있고 저도 놀고 있고 여기서. 야, 여기 이런 식으로 둘레길이 있네, 이 안쪽에. 여기 둘레길이 둘레길. 와, 그래서 낚시도 하고 그러는 것 같아 보니까. 낚시 이런 하는 좀 간이 그 뭐야 피싱 하우스라고 하나 그런 게 좀 있어요 보니까. 와, 여기가 그러니까 이 집들, 여기 있는 집들이 다 저 방금 보신 호수를 바라보고 있는 거지. 저 위에 있는 집들은 전원주택. 요 집은 옛날부터 있던 집, 옛날부터 옛날부터 있던 집인데 이렇게 좋은 위치에 있네. 한번 이 집을 한번 뺑 돌아봐야겠는데요. 옛날 시골집인데 중간중간에 날씨도 춥고 또 물가가 은근히 바람이 많이 불어. 강이라든가 호수 가면 바람이 은근히 많이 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 집은 이 주변을 아주 철통같이 벽체를 다 이런 식으로 꼼꼼하게 하신 것 같아. 저기 보니까 지금 가을이에요, 가을. 한가을인데 토란이 있네, 토란. 이런 식으로. 여기는 뭐 집도 집이지만은 주변 풍경이 아주 좋으네. 이런 식으로 돼 있어서 참 여기는 작업장으로 좀 사용하는 것 같고, 깨도 들깨도 어느 정도 수확을 했네. 이런 식으로. 참 산도 있고 호수도 있고 앞에서 채소도 가꾸고 배고프면은 낚싯대 들고 가서 앞에다가 찌도 담궈서 붕어도 낚고 가물치도 낚고 잉어도 낚고 그렇게 해서 매운탕 끓여 먹고. 참 이 집은 땅에서 나오고 물에서 나오고 먹는 거 걱정, 먹는 거 걱정은 전혀 안 해도 되겠는데요. 참 산도 있고 말이 배산임수죠. 뒤에는 보기 좋은 야산이 있고 앞쪽에는 이런 식으로 호수가 딱 있으니 딱 좋죠. 약간 좀 아쉬운 거는 저희 위에, 저희가 바로 도로예요. 진짜 좀 약간 극단적인 상상으로 하자면은 저희 지붕 정도 위치가 지금 도로거든요. 차가 하나 지나가야지 느낌이 올 텐데, 어, 차 지나가죠. 뭐 저렇게 오다가 저쪽이 저쪽 방향이 이제 차잖아요. 차가 오다가 만약에 음주운전이라도 하는 사람이 깜빡하면은 이 지붕으로 착륙할 수가 있는 거야. 그게 좀 아직까지는 집이 튼튼한 거 보니까 아직까지는 그런 일은 없었나 봐. 음주운전은 절대 하면 안 되겠죠? 무슨 또 갑자기 햇소리야. 예, 오늘 이렇게 한번 특별한 풍경 속에 있는 예쁜 집을 한번 구경해 보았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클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